봤는데?
뭐지 등산로는?
이런 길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근데 이거 집안에 다 들어갈 수 있네?
아, 아직 이사 안 왔다고 원래 헐키기.
근데 다들 올라가고 <laughs> 계시고. 이 사람들아!
이즈님만 놀고 있었어요.
등산하세요, 등산.
네.
그렇게 말하니까 부장님 같아요.
뭐
<laughs> 아, 그래요?
할아버지 계시는데
빨리 여기서 할아버지 목소리 낼 수 있는 사람.
라떼 목소리 내실 수
내가 늙어가지고. 정자에 앉아 계시는 어르신이 한 분 계신다.
혹시 바로 옆 산인 빅토리아 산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래.
오.
옆산에 가려고? 에이, 근데 지금 못 갈걸.
우리 앞서.
네?
아이, 며칠 전 어떤 폭발 사고 때문에 다리가 끊겼다나 뭐라나 나도 잘 몰라. 위에 살던 사람들도 위험하다면서 다 도망갔어. 위엔 아무도 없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르신.
와, 야, 이게 <laughs> 다리냐? 대교지. <laughs>
어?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무래도 대교도 다리로 불리는 편이죠.
누군가 길을 잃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야, 어르신 말씀이 사실이었잖아. 다리가 끊겨 있다니. 일단 다리 가까이 가서 확실히 확인해보자.
아, 점프맵 싫어요.
아, 또 점프맵이야.
또 점프맵인가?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또 점프맵인가? 또 점프맵인가? 뭐지 저 드론은? 오른쪽에 드론이 있는데 뭐지 저건?
뭐야 저 드론. 누가 님 지켜보는 듯.
그런.
인정.
이거 생각보다 무너져 있는 간격이 좁은데?
아닌데?
아닌데?
아닐 텐데.
전혀 안 좁은데.
잘하면 건널 수도 있겠어. 이거 현실도 따지자면 3m 텐데, 3m.
아닌데?
명령대로 BC 빅토리아 산속 공장에 대해서 조사해봤지만 그런 곳은 없다고 나옵니다. 제대로 알고 말씀하신 거 맞아요?
뭐지? 카터 부인의 증인이 거짓말인가? 일단 확인해봐야겠어.
처음엔 물이라고 생각했었지만 갑자기 끊긴 다리, 카터씨의 실종, 빅토리아산 주변 통제, 이 모든 게 우연이라고 할 수 없다.
왜 체력이
너무나도 수상하다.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 주인공도 가고 보는 성격이네.
역시 난 이 다리를 건널 수밖에 없어.
한가 한가. 베레다 산과 빅토리아 산에 무너진 다리요?
이러면 다른
미치셨어요?
<laughs> 너 어떻게 이 다리를 알고 있는 거야? 아직 너에게 보고조차 안 했는데?
아, 그거야 뭐 요즘 GPS가 얼마나 발달했는데요. 진행 상황을 보고 확인했습니다.
그래?
저 드론에 탄 게 접니다.
아무튼 난 이 다리를 건너야겠어.
<laughs> 너무 소름 돋는데?
예.
지금 일로 와봐.
뒤에서 쫓아오는 게 필요 아니야?
네? 안 돼요.
신호 내가 떨어져 죽거든 내 고양이를 잘 키워주라고요? 내가 고양인데?
네? 안 돼요. 저 고양이 알레르기 있어요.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분. 어?
아, 뭐야 이거?
뭐? 에?
아, 이거 맞다.
왜?
시간을 거슬러 갈.
<laughs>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뭐야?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뭐야, 저거 왜 저래?
어?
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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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바보 바보.
뭐지?
멍충이 멍충이.
멍충 멍충.
뭐야, 고쳐졌다. 뭐야, 방금.
어.
이런. 어?
저 왔어요.
아,
저 나무 타고 오겠습니다.
아니 왜 밑에 나무 타고 있습니다.
저 왔는데 들어갈까요?
뭐죠?
저게 현명하지.
들어갈까요?
누가
잠깐만요.
들어갈까요?
부서진 다리를 건너. 차라리 아래 있는 곳으로 가지.
그 어,
양양펀치 뭔데?
양양 파채!
죄송해요.
이거 원래 저럼.
<laughs>
양양 파채!
어 뭐야, 누가 도착했어?
반대편 다리로 도착한 후 초소형 절대시계가 켜지며 시간이 멈춘 현상을 보여준다.
팀장님 날먹하네.
시간이 멈췄다.
시간아 잠시.
이 근처에 시간 숫자가 있다는 뜻이야.
산속으로 들어가자.
이런 나무밖에 없는 산에 저런 건물이?
한옥이요?
거기 한옥이 맞나?
한옥 맞아?
한옥이 맞나?
그니까.
손에 보이는 저 건물을
<laughs>
제가 어찌 봐서 한옥이죠?
먼저 조사해야겠어. 이게 한옥이 맞나?
그니까요. 한옥이 맞나?
한옥이 맞나?
아니야, 산속에 한옥이 있을 수도 있어. 저게 한옥일 수도 있다고.
음.
나 미싱 컬러에서 봤어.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맞아. <laughs> 미신 컬러에서 산옥은 있었어.
미싱 컬러.
아, 그렇구나.
미싱 컬러는 한옥 있지.
음, 맞지.
아, 맞지, 맞지.
아,
거기에서 쿠퍼님 나오잖아요.
뭐야? 진짜 공장이 있었잖아?
간장 공장 공장장.
아니. <laughs>
이거 죽으면 안 되는 거죠?
역시 근처에 카터씨와 시간 숫자가 있는 건 확실해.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이 수상한 공장부터
알겠습니다.
죽이려고 지금.
조사하자.
아.
아, 누가 계속 저한테 계속 관심의 표시를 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적절한 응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오야. 공장 내부는 난잡했다.
뭐예요?
아직 장치도 끄지 못한 채 급하게 나간 흔적들이 보인다. 서류들이 바닥에 어질러져 있다.
끄다가 시간 멈춘 거 아니야?
뭐지? 이 관은? 비시에서 이런 제품을 만든다고? 내부를 더 조사해보자.
배가 고프다.
초대형 세탁기처럼 생겼네.
배가 고프다.
TPB를 조사하게.
혹시 배고픔 채워주실 분 계신가요?
잠시만요.
우리 전부 포화를 거는 건 어떨까요?
저 또 길을 잃었어요.
포화가 영어로 뭔지 알려주실 분.
어머, 어머.
여기가 어디지?
역시 시간정지 공간에서 전파가 터지지
포화요?
어어, 여기다.
않는군.
아까 저쪽에 수상한 흙덩이들이 잠깐만요.
혹시,
있었는데 카터가 왜 여기 있노?
네.
<laughs>
아, 여기서 시간이 멈췄구나.
진짜, 진짜 원형 탈모였어.
<laughs> 역시 카터씨가 시간 속에 갇혀 있었어. 시간 숫자 7. 서둘러서 고쳐야 돼.
어, 또 어지럽다.
와, 들어간다.
아, 아, 또 시작이네, 이거.
아, 시작이다.
<laughs>
뭐야, 왜 두 번 떠?
아,
2
Ice stick drive.
2.
아니, 존버 타지 말고 올라오란 말입니다.
뭐야. 뭐야.
아, 밑에서 대기 타시는 것 봐.
아니, 여기 안,
이래라 인턴.
야, 잠깐만, 여기 머리 박는구나.
이래라 사장. 그냥 하지 마라.
아니 이영광 뭐죠?
아니, 이런.
어, 뭐야. 먼저 가십시오. 먼저 가십시오. 먼저 가십시오.
이거.
뭔 소리야.
진짜 진짜 죽는 소리 들렸어요.
아,
아, 어, 맞다, 맞다. 아, 이거 밀리지? <laughs>
아니, 이거 왜 안 가지누?
아, 이런 싸가지.
어어어어.
어어어.
어어.
아니, 아, 누가 밀었어?
아!
뭐야.
어어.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누구 impostor 있는데?
이거 님들끼리 안 때려주는 거 맞음?
아니요, 때려줘요.
잘 때려주네.
<laughs> 아니, 아, 나 저기 계속 까먹고 계속 뛰네. 아, 나 저기 저러면 안 되는데.
에?
아, 이거 가지는구나.
혹시 이 탈출맵 쿨타임이 얼마나 돼요?
몇
3시간.
그중 2 시간 여기서 쓰겠네요.
<laughs> 들켰다.
아니, 들켰다.
어?
그게 맞아요.
아, 왜 뒤로 떨어지셔? 아, 넘어갔어.
얘 2시간 쓰면 이제
넘어갔어.
지금 이르님이랑
풀타임 5시간 되는 거지.
나랑 서버 지금부터 파 가지고 해도 더 빨리 끝날 것 같음.
아야.
인정.
<laughs>
아니, 왜 그러냐고. 오케이, 왔다.
오.
뭔 소리.
누가 토하는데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죽는다. 누구 죽어.
누가 토하는데?
어, 왔다.
오케이. 어우.
아, 달리기를 안 했어.
<laughs> 이진님 그렇게 집중해가지고 해야 될 일이에요?
네, 맞아요.
아, 어이?
네, 맞아요.
올라가.
라고 할 뻔.
에.
지금 나
에.
에.
이르님이랑 4 시간 해봐야 더
에.
에.
서로 서로 양보하는 모습 훈훈하네요.
대체 어떻게 대화하고 있는 거죠 저거? 저거 어떻게 대화하는 거예요? 신기하다. 나도 좀 알려줘요.
같이 고쳐요.
아, 아니에요.
<laughs> 왜, 아, 왜?
아,
같이 해요.
떨어져라! 떨어져라!
같이 해요. <clears throat>
떨어져라! 아 다시.
저희 소통해요.
아, 어림도 없지.
어, 누구 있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드라이버 꼭 안 들고 있어도 돼요.
자, 첫 번째 고쳤어요. 두 번째 고쳤어요. 두 번째 고치세요. 3번 바로 옆에 있네. 나이스.
근데 저기서 뭐 나올 것 같은데 불씨?
맞아요.
맞네.
아니.
뒤에도 있네?
아니.
VC가 복사가 된다고.
구름이님.
올라와!
선물.
고마워요.
<laughs>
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가.
선물 교환의 장.
<coughs>
여러분 훈훈하네요. 벌써 다 친해진 것 같아요. 하하하.
그러게요.
아, 엄청 어색해.
<laughs>
반짝.
번쩍. 오.
월피스 씨는 어디 가고 카터씨만.
네? 으아!
아이, 놀래라. <laughs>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뭐야 당신? 누구야? 어떻게 갑자기 나타났어?
전 사립탐정입니다. 실종된 카터씨를 찾고 있었어요.
사탐? 뭐? 내가 실종?
아, 나 그 과목 싫음.
나 아직 일터에 나온 지 6시간밖에 안 됐는데 무슨 소리야?
일단 진정하세요. 그리고 방금 무슨 일 때문에 비명을 지르신 거예요?
맞아, 나 산사태라서 뛰고 있었는데.
젠장할.
어?
도망가.
네?
도망가.
네?
네?
응?
근데 뛸 뻔했어.
와!
해치웠나?
일단 다음 대화는 살아서 하는 걸로 합시다.
그 flag.
그 flag.
다 망할 수 있었는데.
이 전쟁이 끝나면
마을 파란 지붕 카페 앞.
아이는 왜 저렇게 생겼어?
아, 올 때 메로나 사온다면서 왜 안 사왔어?
여보, 도대체 어디에 있다 온 거예요?
메로나를 사러 공장에 갔다 왔나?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여보.
카터 진짜 띨빵하게 생겼다.
뭐지?
카터 진짜 띨빵하게 생겼다. 카터 진짜 띨빵하게 생겼다.
카터 진짜 띨빵하게 생겼다.
띨빵?
살감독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자, 일단 카터씨 자세한 건 서에서 진술하시고 AC 타임키퍼님 맞으시죠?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시간 정지 현상 때문에 오셨는데 그걸 또 해결하셨다면서요?
사회 탐구가 아니라 타임키퍼였다니.
아참, 저희 시계청장님께서 타임키퍼님을 찾고 계십니다.
뭐지, 왜 느낌이 안 좋지?
덜덜.
같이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지, 왜 느낌이 안 좋지?
Let's sing a song full of hope, full of pain. Why don't you sing along, my friend? For it's our last refrain. Forever young, ever strong, ever brave. Memories like this never end, no, they don't fade away.